자, 좋은 거 아무거나 주십시오, 제발. 응 크레딧? 응 아니야, 응 아니야? 따라! 따라하세요. 밍밍이 대머리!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에, 이번에 반쪽을 찾아라 챌린지 옛날에 나왔던 건데 스타드롭도 뽑는 맛이 또 어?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. 뭐야 이거? 뭐 아니면 제로. 자, 한번 해볼게요. Let's go!
오케이.
Challenge.
First Blood. Double kill. Triple kill. Quadra kill.
우리 팀 먹고 있을 때 바로 이렇게 궁 써주는 척 하면서 써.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바로 가제 쓰고 앞에서 따봉 한번 해주고 뒤로 가면서 자, 이 친구한테 이제 까비.
Pentakill.
자, 이렇게 순조롭게 일승 빵빵빵빵. 무슨 일 있었나요 여러분들? 아 이제 시작, 아 이제 시작하는 거지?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빨리, 빨리 중간으로 들어가는 게 우선이고 살짝 빠지면서 때려주는 센스 하면서 뒤로 빠지고. 아 둘이 싸우죠. 둘이 싸울 때 둘이 싸울 때 둘이 싸울 때 바로 공 써버리고. 아 이거 잡아버리고 바로. 까비 아깝다. 누가 날 땡겼어? 자, 데려갈게. 아 빠르네. 들어가면서 잡아주고. 살짝 이거 상대 이거 궁 있거든요? 아니 궁 없거든요? 없지만 바로 좋다. 야, 이야, 끝났네? 야비. 다음 뭐야? 더블 트러블. 아비오! 천천히 보면서 여기 가면서 점프하면서 가는 척 하면서 뒤로 살짝 빠지면서 데미지 맞아주면서 아픈 척 하면서 아픈 척하면서 써주고 바로 한번 잘라주면서 자, 살짝 위에 보면서 여기에서 점프하고 스킬 가제 써주면서 빠질게요. 이건 빼주고 도망가죠. 가제 일단 뺐어요. 제, 제 목표는 가제 빼는 거였어요. 저 친구 에드거까지 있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들어가면은 솔직히 조금 손해라서. 지금 내가 천천히 때릴게요.
기다려주면서 오 예, 바로 궁 써버리고 저 친구들 바로 궁 쓰면 안 됐었어요 사실. 쓰고 찍어버리고 먹고 튀어. 자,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 사실. 이 정도 하고 어, 둘이 싸우죠. 둘이 싸우죠. 죽으면 바로 찍고 찍고 찍는 척하면서 앞에서 아비오! 역시 나의 믿고 죽지 않았어. 빵! 꽝! 꽝! 어, 주작인가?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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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끼리 싸우고 난리 났네 그냥. 나이스, 맛있겠다. 바로 궁 써주고 가게도 분신수 쓰면서 공격. 아, 아 우리 팀 죽었어? 아니 잘했어. 아 우리 팀 살아있는지. 왔다 왔다! 드디어 왔다! 왔어! 왔어! 자, 최고의 좋은 거 전설. 응 크레딧? 응 아니야. 자, 좋은 거 아무거나 주십시오 제발. 응 크레딧? 응 아니야. 응 아니야. 너! 야 밍미야 어디 사냐? 야 밍미야. 야 밍미야. 야 어디 살아? 밍미야. 야 밍미야 너 혹시 어디 사냐? 야 밍미야 너 혹시 어디 살아? 혹시 도보 손찰로 너희 집으로 가면 안 될까? 혹시 어디 사냐? 야, 야 어디 사냐? 야, 야, 야. 이거 진짜 유아각이라고? 밍밍이 집까지 찾아가면 진짜 이건 이건 백만 조회수각. 실종된 밍밍이의 가발을 찾았습니다. 막 이런 거 올리면 내가 봤을 때 조회수 백만이야. 아, 뭐 써버려 그냥. 궁 아끼면 똥 돼. 아깝다. 잡을 수 있는 건데. 사태 잡아버리고. 컷. 아, 완벽하죠. 우리 우리 조합은 그냥 끝났어 그냥. 어? 타카랑 나랑 이미 한 몸이야 한 몸. 어? 오케이, 이제 몇, 아, 이제 몇 개 남았니? 이제 두, 두 개 남았나? 이거는 또 중간에서 해야 하기 때문에. 아, 도보 진짜 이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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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갑자기 열받아. 아, 화가 나 갑자기. 쉘리 좋아. 약간 조금 숨어서 근접전 할 때 진짜 좋아. 아, 개웃기. 아, 잠깐만. 아, 나 게임 신경 안 쓰고 있... 야, 이거 되지 이거? 안 되나?
Nope.
안 되네. 삼 등은 점수가 높아서. 그러면 이번 판은 오케이. 보여줄게. 원래? 원래 몽키? 근데 쟤 가젯이 뭔지 모르겠네. 안 되지 친구야. 날 너무 얕잡아 보는 거 아니니? 핵 매드무비 쌉 가능.
Straight to the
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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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상대를 놀리킴으로써 바로 이제 멘탈 멘탈 붕괴. 엠지가 밀치는 궁만 없었으면 좋겠는데. 어? 야, 이거 한 번 더! 이건 못 참지! <laughs> 챌린지 보상으로 스프레이 얻었고, 자, 이대로 끝내면 아쉬우니까 전설 스킨 하나 더 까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전설! 이번에 좋은 거 나와라! 따라하세요. 밍밍이 대머리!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.